안녕하세요. 영어과 최용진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고일 문제와 중삼 문제입니다. 아, 첫 번째 고일은 어, 등급을 사 등급 이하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중삼 문제는 중삼 문제 좀 밑으로 좀 내려가 주겠습니까? 예, 중삼 문제는 칠에서 팔십 점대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고일 A 지문은 어, 어떤 내용이냐면 최근 이제 어, 연구를 했는데 그 어떤 사회적인 고립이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좀 위태로운 그, 그 재정적인 어떤 결정들을 하게 만든다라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하의 지문을 보면 이제 홍콩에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실험을 했는데 어 이제 좀 더 이렇게 그 거절을 당한 사람들, 어떤 사회적으로 그 네트워크가 부족해가지고 거절을 당한 사람들이 좀 더 어, 어떤 도박이나 복권들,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경마, 그런 카지노 그런 도박들로 이제 그 위험한 어떤 투자를 많이 하게 됐다라는 지문의 내용입니다. 자, 일 번은 여기서 봐야 될 때 체크 포인트는 자, 그 일 번에서 봐야 될 거는 그 이겁니다. 주장, 제안, 요구나 명령이 있는 동사가 쓰여질 적에 뒤에 주어와 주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여기 동사 원형이 오게 되는 이유는 뭔가요? 이진 선생님. 네, 바로 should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어, 동사 원형이 오는, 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일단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은 자, 이 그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하면 뭐뭐할수록 뭐, 더 뭐뭐하다라는 어, 표현은 어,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여기서 제가 사실 요거를 지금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다가 아, 사실 저, 저, 어, 저런 이제 문장 구조에 제가 사실 좀 이렇게 음, 확실하지가 않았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아, 이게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 이거를 좀 아, 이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뭐를 봐야 되나요? 이 번에서는요.
Like.
예, like, 그 like를 저게 제대로 쓰여진지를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자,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 이, 어, 이 뒤에 나오는 구조가 어, 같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구조가 제대로 쓰여져 있는지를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삼 번의 체크 포인트는 이 that이 어, 크게 우리가 이제 아이들한테 설명을 할 적에 두 개로 나눠진다고 우리가 설명을 하죠. 어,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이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뒤에 뭐가 오는지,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뒤에 뭐가 오는지를 가지고 있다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그 구동사라고도 하고 이어동사라고도 하죠. 네, 그래서 이어동사가 쓰일 때 이 대명사, 대명사의 위치가 바로 쓰여져 있는지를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 번은 그 지금 어, 일단은 그 suggest 어, 주장, 그 suggest가 있기 때문에 어, should가 생략된 거로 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ead to 뒤에 나오는 어, 그 품사가 뭔지를 봤을 때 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 make를 어, 자, 김준 선생님, 이거를 어, 그 to 다음에 마, 바꾸게 되면 어떻게 바꿔야 되나요? 네, making으로 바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저, the 플러스 비교급의 구조에서 이 like가, 아, 앞에 있는 그 rejected, 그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 likely도 뭐뭐할 것 같은 이라는 형용사로 봐야 되는 게 맞죠. 네, 그래서 자, 삼 번 B 지문은 이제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 지- 어, 지은이가 자기가 이제 어렸을 적에 음, 자기가 살던 지역에 이제 사람들이 어, 새로운 사람들이 그 이제 그 이 자기 살던 곳으로 왔을 적에 그, 공, 그 늑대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같이 갖고 왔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다 보면, 내려서 보면은 그 늑대에 대한 공포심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그가 이제 뭐 evil and had to be killed. 사람들이 이제 늑대를 죽여 죽이고 싶어서 이제 그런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근데 이 사람들이 깨달았던 건 뭐, 깨닫지 못했던 건 뭐냐면 그가 어, 성공했던 것보다 더 실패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성공만 한 게 아니라 실패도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he went hungry nine times out of ten because his prey got away. 그러니까 그 잡으려고 했던 먹이가 그 도망갔기 때문에 한 열 중에 한 아홉 정도는 그, 그 실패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늑대는 계속 이제 시도를 했었던 거고 마침내 열 번째, 열 번째 이제 그 성공을 해서 그의 그 배고픔을 이제 채울 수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중요한 어 뭐 이렇게 메시지가 뭐냐면 이제 그 정말 중요했던 거는 그 의지다, 의지. 의지, 어 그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네, 설명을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거는 자, 이 that 다음에 접속사는 어, 어떤 구조가 오죠, 선생님?
그 다음에 주어가 되려면 완문이 와요.
네, 완문이 와야 되고 관계대명사가 오게 되면은 이제 불문이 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삼 번 문장을 봤을 적에 어, 이, 이 that은 어, 접속사 that으로 어, 어, 봐야 되는 겁니다. 뒤에 완벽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그 see에 대한 대상, 목, 그 동사의 대상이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불문으를, 아, 불완전한 문장으로 봐야 되겠죠.
그 what의 what으로.
아, 그쵸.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그 what they saw as a thirst for killing, 아, 그걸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사 번은 아까 어, 설명드렸던 이어동사인데 이어동사에서 대명사 위치는 저렇게 뒤로 어, 오는 게 아니라 이 대명사는 항상 이 둘 사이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는 이렇게 바꿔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